자, 저희가 지난 강의 때는 이제 종부세 절세를 말씀드리면서 제가 뭐 명의 분산을, 증여를 통한 명의 분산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자, 증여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여는 어떤 계산 구조를 가지고, 자, 증여를 할 때 좀 유의해야 될 부분, 조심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야기하기 전에 저희 증여세 계산 구조를 한번 좀 이해해 보셔야 되는데요. 계산 구조를 알고 계셔야, 자, 저희가 뭐 증여세 좀 절세할 수 있는 방, 방법, 뭐 조심해야 될 부분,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증여세는 자, 증여재산가액, 저희가 증여하는 그 금액에서 혹시 그 증여재산에 담보된 채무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채무를 수증자, 받는 사람이 인수하게 되겠죠. 그 인수한 채무는 자, 이렇게 차감하게 되고요. 해당 증여일 전 십 년 내에 동인, 동인으로부터 자, 같은 사람한테 십 년 내에 증여받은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은 또 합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온 증여세 과세가액에서 증여공제액을 차감하고 뭐 감정평가 수수료 차감하면은 증여세 과세표준 나오고요. 여기에 세율, 자, 증여세는 자, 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누진세율 구조입니다. 자, 과세표준에 따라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오십 퍼센트 누진세율 구조인데, 자, 이 세율을 곱하면은 증여세 산출세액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의해야 될 부분은 증여재산가액을 얼마로 평가할 거냐, 자, 이 금액이 얼마일 거냐라는 부분하고, 자, 당연히 채무액이 늘면은 자, 증여세 과세가액이 줄어들겠죠. 채무액을 활용하는 방법. 자, 그리고 동일인으로부터 십 년 내 증여받으면은 합산하니까 합산되면 세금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일인으로부터 십 년 내 증여받는 그 재산을 좀 피하는, 피해서, 피해서 증여하게 되고, 그리고 이 증여공제액도 활용하고, 그 다음에 낮은 세율을 적용받아서 좀 증여세를 낮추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증여재산가액의 평가입니다. 자, 증여받은 재산의 가액은 증여 당시 시가로 평가하게 됩니다. 자, 저희가 전에 말씀드렸던 종부세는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부과를 하게 되는데, 증여세는 시가로 평가를 하게 되고요. 시가는 불특정 다수인 사이에 자유롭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통상적으로 성립된다고 인정되는 그 가액을 말하고요. 평가 기간 중에 그 재산, 당해 재산에 매매가액이 있거나 감정가액이 있거나 뭐 수용가액 등이 있거나 또는 다 동일 유사재산. 유사재산은 나와 비슷한 재산을 말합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나랑 같은 단지에 같은 평형의 아파트가 유사재산이 되겠죠. 그 유사재산이 혹시 매매된 적이 있다라고 하면 유사재산의 매매, 감정, 수용, 가액 등도 시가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증여세에서는 이 항상 이 시가가 문제입니다. 시가를 얼마로 볼 거냐, 이 금액이 세무서와 마찰이 제일 심합니다. 공시가격으로 하면은 자, 세무서와 마찰이 없는데, 자, 시가 금액이 얼마냐, 내가 생각하는 시가가 다를 수 있고 또 세무서가 생각하는 시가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증여세를 평가하는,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증여재산 가액을 결정하는 이 금액에 대해서 자, 세무서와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증여재산의 평가기간은 증여일 전 육 개월 후 삼 개월입니다. 자, 거의 구 개월 되는 기간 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평가 기간 안에 당해재산의 매매 감정 수용가액이 있거나 또 동일 유사재산의 매매 감정 수용가액이 있으면 그 금액이 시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증여하라고 하는, 하는데 오늘 기준으로 전 육 개월 후 삼 개월에 내가 증여하려고 하는 아파트의 같은 단지에 동일 평수 아파트가 거래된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금액이 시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시가 금액이 여러 개다라고 하면은 어떤 금액으로 서-, 결정을 할지가 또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시가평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아, 나는 이 증여일 전 육 개월 후 삼 개월을 좀 피해서 그 안에 매매가 없는 거를 피해서 증여를 하겠다. 자, 그 부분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매매가 뜸할 때 거래가 거의 없을 때를 확인해서 증여하는 것도 방법이신데, 자, 문제는 자, 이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피했다라고 하시더라도 평가 외 기간이지만 평가 기준이 증여일 전부터 이 년, 그 전부터 이 년 안에 자, 매매 가액 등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 시가로 볼 수 있는 가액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 국세청에서 평가심의위원회라는 걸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간 안에 거래는 없지만 그전 이 년 안에 좀 시가로 볼 수 있는 거래가 있으니까 이 금액을 시가로 좀 평가해보자 라고 하는 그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시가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보통 세무서에서 평가심의위원회 열어달라고 자, 국세청에 자, 심의를 올리게 되고요. 그 심의위원회 위원들이 아, 이 금액이 자, 전 육 개월 후 삼 개월 지난 금액이지만 이 금액이 시가로 볼만하다라고 하면은 그 금액을 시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평가기간을 넘어서 매매 사례가 없다라고 해서 자, 공시가격으로 증여세 신고하는 건 좀 위험하다라는 거고요. 자, 아예 시가를 산정하기 어렵다. 자, 뭐 이 년 안에 이런 금액도 없다라고 하시면은 자, 보충적 평가 방법으로 자, 증여세 평가하게 되는데, 단독주택은 개별주택 가격이고요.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은 자, 공동주택 가격, 이 공시가격이 보충적 평가 방법에 따른 평가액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증여세를 줄이는 방법은 이 금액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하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이 대부분 평가기간 안에 대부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시가격으로 자, 증여세 신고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즘 많이 활용하시는 방법이 이 감정가액을 받으시는 겁니다. 자, 좀 전에 시가는 내 재산에, 내 재산에 자, 감정가액을 시가로 본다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세무서와의 마찰이 좀 싫다, 또는 매매가액이 조금 비정상적이어서 나는 좀 감정가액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그 감정가액이 시가가 될 수가 있고요. 자, 감정가액은 두 개 이상의 감정기관의 평가를 받으셔야 되고 그 감정가액의 평균액을 시가로 보게 됩니다. 하지만 기준시가 십억 원 이하인 부동산에 대해서는 하나의 감정기관 감정가액도 시가로 인정이 되고요. 자, 중요한 부분은 내 재산의 매매나 감정 수용가액이 있어서 시가로 볼 수 있는 경우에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은 시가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은 내 재산의 감정가액이 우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 사례가액에 좀 시시비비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자, 감정평가를 받아보시는 것도 물론 조금 비용이 들긴 하지만, 감정평가 비용이 들, 들긴 하지만 자, 이 부분 자, 감정평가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시고요. 이렇게 받은 감정평가 수수료는 또 저희가 아까 말씀 증여세 신고할 때 자, 이렇게 차감도 해줍니다. 자, 차감해주기 때문에 자, 문제가 있을 소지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감정을 미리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라는 이 사이트에서 매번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사이트 가시면은 자, 아파트, 뭐 오피스텔 연립 이런 부분 다 자, 실시간으로 실거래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증여를 계획하신다고 하면은 이 사이트에서 매번 시-, 움직이는 시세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이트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 증여 목적에 따라서 증여재산 평가 금액을 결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무조건 증여세를 적게 내신다고 하시면은 당연히 증여가액이 낮, 낮게 설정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최대한 공시가격으로 내가 증여세 신고할 수 있도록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이 없을 때 그때 증여하신 것도 방법이고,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이 너무 높다라고 하시면은 감정평가를 통해서 좀 그 금액을 좀 조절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 반대로 증여 평가 금액이 높은 금액, 높은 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게 되는데 배우자 증여공제가 육억 원입니다. 육억 원까지는 세금이 증여세가 안 나오는데 예를 들어 내가 증여하려고 한 아파트가 오억 오천이다. 자, 결국 시세 오억 오천의 아파트를 증여한다라고도 증여세는 안 나오겠죠. 자, 이 경우에는 실제 감정평가 받아서 평가금액을 육억 원으로 변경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육억 원으로 변경하게 되면은 자, 증여세는 똑같이 나오지가 않지만 이 배우자가 증여받은 이 증여세 금액이 이 배우자의 나중에 양도세 계산할 때 그 증여받은 재산을 양도할 때 취득가액이 됩니다. 이 증여금액이 취득가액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오억 오천의 취득가액으로 했을 때 양도세와 육억 원으로 했을 때 양도세 금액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증여 목적에 따라서 무조건 낮추는 것도 방법일 수 있지만 이런 나중에 양도까지 생각하신다면은 오히려 증여 평가 금액을 올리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여 목적에 따라서 평가하는 것도 자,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채무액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채무액을 저희가 공제해 준다고 했는데 어떤 채무액을 공제해 주냐? 자, 증여하는 사람이 자, 그 채무가 담보된, 자, 뭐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근저당이 설정된, 자, 담보가 설정된 부동산을 증여하는 경우에 자, 그 채무를 수증자가 자, 인수하게 되겠죠. 부담하기로 약정하고 내 부동산을 받는 대신에 그 채무를 자, 인수하겠다. 자, 이런 채무 부담을 약정해서 인수한 경우에는 그 채무를 공제해 주는데 이런 증여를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자, 당연히 채무액이 올라갈수록 증여세 금액이 낮아지겠죠. 그래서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시고요. 자, 증여 현재 보통 자, 내가 부동산을 증여할 때 대부분 거기에 임대차가 설정돼 있겠죠. 그 임대차 설정된 임대보증금도 자, 담보된 채무에 해당합니다. 내가 임차인이 있는 부동산을 증여받으면은 나중에 그 임대보증금, 임차보증금 돌려줘야 되겠죠. 자, 이, 이런 부분들도 담보된 채무에 해당이 되고요. 자, 이런 채무액을 자, 올리면은 당연히 증여세는 줄어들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 부담부 증여의 채무액은 자, 증여자가 그 자산이 유상으로 사실상 이전된 것으로 보아서 양도에 해당합니다. 증여자의 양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증여자에게 양도세를 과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무액 공제가 늘어나면 당연히 증여세는 줄겠지만 채무액 공제 금액이 늘어나는 대신에 증여자의 양도세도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증여세는 줄지만 양도세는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채무액 공제에 따른 증여세 절감액과 과세되는 양도세 비교가 서로 필요하고요. 자, 유리한 부분을 좀 계산하셔서 결정하셔야 되고, 자, 중요한 부분은 채무액을 증여세를 좀 차감해 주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이런 부분 다 사후관리합니다. 자, 수증자가 부담하기로 약정을 하고 채무액 공제해줬죠. 그러면 그 채무는 누가 갚아야 될까요? 당연히 수증자가 갚아야 됩니다. 이 채무를 자, 아버지가, 증여한 아버지가 대신 갚아주면 그 부분도 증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증자는 받은 사람은 자, 부담한 채무를 실제로 상환하셔야 되고요. 자, 실제 상환했는지 이런 부분 자, 국세청에서 나중에 크로스 체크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증여재산 가산액입니다. 자, 해당 증여일 전 십 년 이내에 동일인으로부터 받은 재산가액을 합친 금액이 천만 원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자, 그 십 년, 그 전에 십 년 이내에 증여받았던 금액 합산해서 증여세 과세하게 되고요. 자, 합산하게 되면은 세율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여재산, 증여재산 가산액이 발생하게 되면 당연히 증여세 올라가겠죠. 이유는 증여재산을 다 쪼개서 나누어서 증여하면은 자, 높은 누진세를 적용받는 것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쪼갤 때마다 낮은 세율 적용받아서 증여세를 좀 적게 내는 그런 세금 회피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동일인으로부터 증여받는 경우에 자, 모두 합산해서 과세하게 되고요. 자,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야 절세할 수 있을까요? 자, 동일인을 피해야 되겠죠. 같은 사람한테 증여받는 것을 피해서 증여자를 좀 많이 분산시키는 겁니다. 합산과세 되지 않도록 증여자를 분산한다. 자, 동일인 보겠습니다. 자, 아버지와 어머니는 동일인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증여받고 어머니한테 증여받으면은 합산돼서 과세하게 되고요. 자, 조부모와 조모, 할머니, 할아버지도 동일인입니다. 할아버지한테 증여받고 할머니한테 증여받으면은 자, 합해서 증여세 과세하게 되고요. 자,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동일인 아닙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동일인 아니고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증여받고 할아버지 증여받으면은 합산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자, 장인과 장모도 동일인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장인한테 증여받고 장모한테 증여받는 경우 합산하지 않고요. 마찬가지로 자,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증여한 경우 시어머니가 며느리 증여하면은 합산되지 않습니다. 동일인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증여를 어차피 받을 거라고 하면은 아버지 한 사람한테 많은 금액을 증여받는 것보다 자, 증여자를 분산해서 아버지한테 받고 뭐 할아버지한테 일부 받고 결혼을 하시게 되면은 뭐 장인한테 일부 받고 장모한테 일부 받고 이런 식으로 증여자를 최대한 분산시키는 게 세금에선 유리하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어떤 경우도 많이 있냐면은 뭐 크로스, 크로스 증여라고 표현을 또 많이 하시는데, 자, 예를 들어 자, 제 아들이 자, 결혼을 하게 된다. 자, 그럼 아들한테 전세집 마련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자, 내, 제가 아들한테 삼억 원을 증여하고요. 자, 제 며느리 될 사람도 자, 처가댁에서 딸한테 자, 삼억 원을 예를 들어 증여를 하게 된다. 자, 그러면은 한 사람이 삼억 원 증여해서 아들이 내는 이 증여세와 또 마찬가지로 처가댁에서 아버지가 딸한테 증여해서 그 삼억 원에 대한 증여세를 자, 한 번에 내는 것과 자, 서로 크로스하는 겁니다. 내가 아들한테 일억 원 증여하고요. 제 며느리한테 제가 일억 증여하고 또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일억 증여하고 마찬가지로 장인어른이 사위한테 일억 증여하고 장모님이 사위한테 일억 증여하고 자, 똑같은 삼억 원, 삼억 원, 육억이지만 서로 크로스해서 증여하게 되면은 자, 모두 동일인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합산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율적으로 훨씬 더 유리하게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동일인 여부를 활용해서 최대한 증여자를 분산하는 뭐 크로스 증여라든지 자, 합산과세 되지 않게 증여하는 것도 절세의 방법이실 거고요. 네 번째는 증여공제를 활용하시는 겁니다. 자, 증여재산공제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증여자를 기준으로 자, 배우자는 육억 원까지 공제되고요. 자, 직계 존속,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하면은 오천만 원, 자녀가 미성년자면은 이천만 원 공제해주고요. 직계 비속, 반대로 아들이 아버지한테 증여한 경우 자, 마찬가지로 오천만 원 공제되고 기타 친족도 천만 원 공제해줍니다. 자, 기타 친족은 육촌 이내 혈족, 사촌 이내 인척을 말하고요. 자, 시부모와 며느리, 뭐 장인 장모 사이 관계는 자, 기타 친족에 해당하기 때문에 천만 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동일인 말씀드릴 때 자, 이렇게 분산하면은 증여, 증여공제도 천만 원 또 추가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분산해서 증여하는 게 자, 이런 부분도 유리한 겁니다. 근데 이 증여재산공제는 자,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이 그룹별, 자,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사 그룹이라고 하면은 이 그룹별로 자, 십 년간 한 번씩만 공제가 됩니다. 자, 배우자 증여공제도 십 년에 한 번, 내가 직계 존속한 때 증여받으면은 십 년에 딱 한 번 공제. 자, 기타 친족, 내가 친척한테 증여받으면은 자, 친척마다 공제가 아니라 자, 친척 중에서 자, 공제를 천만 원 한 번 받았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 공제는 받을 수 없는 겁니다. 자, 십 년에 이 그룹별로 한 번씩만 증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증여자를 분산할 때 좋은 점은 이 그룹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겁니다. 자, 기타 친족 공제도 한번 받으시고요. 뭐 직계 비속이라든지 직계 존속, 뭐 배우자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자, 십 년간 한 번 공제니까 빨리 하면 할수록 유리합니다. 한번 공제받고 십 년 지나면은 또 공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증여는 빨리 할수록 좀 유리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자, 그룹별로 이렇게 분산시키면은 자, 금액은 크지 않지만 자, 이런 공제도 추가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증여재산 공제도 최대한 활용하셔야 되고요. 자, 세율 부분입니다. 자, 증여세 세율은 상속세 세율과 동일한 십에서 오십 퍼센트 초과 누진세율 구간이고요. 자, 과세표준별로 자, 최저 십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세율이고요. 당연히 자, 저희는 이 낮은 쪽 세율을 적용받아야 증여세 적게 나오겠죠. 그래서 낮은 세율을 적용받기 위해서 동일인도 피해서 증여자 분산하고요. 그다음에 증여공제도 최대한 활용해서 자, 과세표준을 떨어뜨리는 자, 그런 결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세율 부분 간단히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 주택 취득할 때 취득세 중과세 부분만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천이십일 년 개정된 부분인데 어, 좀 중요한 부분이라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조정 대상 지역 내 시가표준액 삼억 원 이상 주택을 무상취득, 상속은 제외입니다. 자, 상속을 제외한 무상취득은 증여밖에 없습니다. 자, 결국은 삼억 이상 주택을 증여하는 경우에는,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자, 취득세 세율이 무려 십이 퍼센트 중과세를 적용받는다는 내용이 이십일 년도에 개정된 사항이고요. 예전에는, 예전이 아니라 자, 일반적인 경우는 증여에 대한 취득세 세율은 자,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에 뭐 지방교육세라든지 다른 세금이 붙지만 자, 취득세 본세는 삼 점 오 퍼센트였는데 무려 십이 퍼센트의 중과세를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증여하실 때 이 취득세 부분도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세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자, 취득세 중과세까지 한번 검토해 보셔야 되고요. 자, 시가표준액 삼억의 기준은 자, 지분이나 부속 토지만 증여하는 경우에도 그 주-, 전체 주택의 가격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소유한 주택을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무상취득하는 경우 중과세를 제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 경우에도 자, 이런 규정이 적용받는지는 자, 뭐 세무대리인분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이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취득세 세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 좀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한번 자, 최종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절세도 말씀드리고 좀 조심할 부분 말씀드렸는데, 유의사항 말씀드렸는데, 자, 결국은 첫 번째는 증여 목적에 따라서 증여재산 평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이제 유사재산 매매 사례가액 부분이 좀 국세청과의 좀 씨씨비비가 있기 때문에 감정평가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말씀드렸고, 어떤 목적이냐, 내가 증여세를 절세할 목적이냐, 아니면은 증여세는 좀 내더라도 나중에 양도할 때 양도세 부분을 좀 절세할 거냐 따라서 평가 금액을 결정하는 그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 그 증여 목적에 따라서 평가 금액을 결정하셔야 되고요. 자, 채무공제 활용하시면은 증여세 낮아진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자, 채무 부분이 증여자의 양도세에 해당하기 때문에 금액 비교가 필요하고, 자, 채무액 부분은 실제로 증여받은 사람이 상환하셔야 된다. 자, 크로스 체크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 증여자 분산을 통해서 동일인을 회피해서 최대한 증여자 분산을 통해서 낮은 세율 적용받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증여공제는 자, 십 년간 그룹별로 한 번씩만 공제가 되기 때문에 자, 최대한 빨리 증여하셔서 이 십 년간의 공제를 빨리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요즘 아이가 태어나면은 태어나자마자 이천만 원 예금을 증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미성년자가 이천만 원 공제가 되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이천만 원 공제 활용해서 자, 이천만 원 통장 하나 만들어주고요. 또 십 년이 지나면은 또 이천만 원 공제 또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녀가 성장했을 때 시드머니 같은 이 돈을 가지고 뭐 주식 투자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뭐 부동산 취득할 때 일부 자금 활용하거나 이렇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증여공제는 빨리 사용할 수 있도록 세금적인 면에서는 유리하다라는 거고요. 자, 요 세 가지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설명을 못 드렸는데, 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증여받은 후에 오 년 이내에 양도하시게 되면은 양도소득세 그 이월과세라는 그 규정을 적용받게 됩니다. 자, 그 경우에는 대부분 자, 양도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부동산을 증여받은 후에는 오 년이 지나고 양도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대 생략. 세대를 생략해서 증여하는 경우 할증과세가 있습니다. 자, 세대 생략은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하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증여하는 경우입니다. 자, 한 세대를 건너뛰어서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증여하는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내는 또는 사십 퍼센트의 추가 할증과세가 붙기 때문에 자, 이 경우까지 손자한테 증여하시려면은 이 할증과세까지 고려해 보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 자, 증여를 하게 되면은 납부할 세금이 있습니다. 자, 수증자 받는 사람이 취득세 내셔야 되고요. 증여세 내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 받는 사람이 내는 거기 때문에 이 수증자의 취득세나 증여세를 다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대신 내주면은 그 대신 부담한 부분도 증여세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세무서에서 종종 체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가 취득세, 증여세 실제 부담했는지. 그렇기 때문에 수증자가 취득세와 증여세를 실질적으로 부담을 하셔야 된다. 아버지가 부담하면 그 부분 또 추가 증여입니다. 자, 저희가 여기까지 이제 증여의 유의사항까지 살펴봤고요. 자, 증여의 계산구조 내에서 자, 어떻게 절세할 수 있는지 또는 어떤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평가해야 되는지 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